와, 저게 살면서 그 와중에도 견제를 많이 하네. 이래도 테사기가 아니야? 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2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성주 대 김도우, 여기서 이기면 진출, 지면은 한 번 더 기회는 있습니다. 한 번 더 지면 끝이에요. 여기서 저도 한 번의 기회가 더 있다라는 점. 김도우랑 경기를 하게 됐고요. 김도우는 누구한테 졌죠? 역장도, 애초에 역장 치는 게 지금 좋은 게 아니거든요. 일부러 저거는 확정적으로 먹을 수 있는 탐사정이라서, 와, 일부러 딴 거부터 잡고 테크도 받겠다. 파수기 환상불사조 못 날아오는 것도 알고 일꾼도 두 기 잡고, 이거는 지금 테란이 솔직히 여기서 지면은 조성주가 좀 본인한테 화가 많이 날 그런 상황입니다. 개인 화면인데 김도우도 조성주의 개인 화면을 보고 있는 상황 좋습니다. 김도우도 조성주의 화면을 보고 있고 조성주도 조성주의 화면을 보고 있는 그런 상황. 하지만 이제는 뭐 같은 화면을 볼 수밖에 없겠죠. 양 선수. 컨트롤 들어가고요. 확실히 이 마우스 드래그질이 나와야지 좀 개인 화면 보는 맛이 있는데, 그러면 조금 현지의 그 세팅상 마우스 드래그까지 보기 힘들어 보이고요. 사이클론 태웠다 내렸고 탱크까지 옵니다. 압박 계속 넣어주고 있는 조성주. 근데 지금 사신 입구를 막아내기 위해서 지어놓은 건물들이 타격을 받을 수 있거든요. 이런 것도 안 좋아요. 무조건 막아내야 되는데 그래도 해방선 점사. 자, 해방선은 체력 많이 깎아놓은 거 좋습니다. 지게로보 고쳐야겠죠. 해방선 고쳐야죠. 해방선이 제일 셉니다. 건물 많이 날아가고요. 토스 상황 너무 안 좋은데요, 진짜. 이거 솔직히 사신 하나로 끝났어요. 사신 하나 때문에. 딴 게 아니야. 1사신으로 게임이 터진 겁니다, 그냥. 김도우는 한 번 더, 와, 이것도 불멸자 언덕 위로 올라오니까 뭐죠? 불멸자 안 닿는 쪽으로 탱크 옮겼어요. 야, 이거 진짜 눈물이 날 것 같은데요. 당연히 후속이 안 오기 때문에 막히거든요. 김도우도 압니다. 근데 이러면 해병 태우고 본진 갈 수 있어요, 토스. 그렇죠? 탱크로 최대한 점사, 전력 소환. 지나갈게. 전력 소환도 뺐고요. 아, 김도우는 진짜 초지일관이다. 테란전은 무조건 거사조 다음에 우주모함 말고는 답이 없다 라고 파악을 한 거예요.
근데 조성주가 저한테 그 김도우가 쓰는 이 캐리어 추천할 때 도우형 ladder에서 이거밖에 안 하는데 이게 그래도 제일 까다롭다 라고 저한테 추천을 한 거거든요. 돌고 돌아와서 결국엔 이 플레이밖에 없다라는 게 좀 한편으로는 안타깝긴 합니다. 그래도 뭐 이걸로 이길 수만 있다면 아까 뭐 클렘 상대로 좋은 모습 보여줬죠. 물론 이번 경기는 조성주 상대라서 그런 게 아니라 이미 상황이 너무 좋지 않아요. 김도우. 폭풍함, 우주모함 두 개 뽑아봤자 의미 없기 때문에 폭풍함 두 개 찍어서 임기응변으로 넘어가려고 하는 김도우. 근데 이 불리한 상황에서 지금 최적화 미친듯이 잘해주긴 했어요. 보시면은 인구수 거의 비볐고 업이랑 다 따라하고 있거든요. 정말 잘하고 있는. 오, 불곰 6기 역장으로. 와, 불곰 6기를 역장으로 먹었습니다. 집중력 좋은데요. 오늘 아까 클렘이랑 할 때도 경기력 좋았어요. 솔직히 진짜 한 코스로 진 거기 때문에. 야, 이거 초반에 그렇게 불리했는데도 이렇게 임기응변 폭풍함까지 좋고 달려듭니다. 방해 매트릭스 거신 바보 만들고 분열기 잡아주고 분열기 방해 매트릭스 넣고, 아, 밤까마귀로 대동단결. 근데 잠깐만요. 거신 또 다 살았어. 와, 이 와중에서 집중력. 폭풍함만 잡혔지 거신이 살아있고요. 집중력 너무 좋아요 김도우. 결과적으로는 지겠지만, 아, 광전사. 초반 40만 아니었어도 조성주가 이 정도로 쉽게 풀어나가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김도우의 집중력이 그렇게 좋아요. 김도우가 근데 아까 클렘한테도 2대1로 졌을 때 막세트에 공항연구소 러시 한 방에 끝났잖아요. 그래서 초반에 터져있는 게임을 진행하는 게 김도우 입장에서는 좀 굉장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자, 조성주 뭐 추가 사령부도 짓고 있고 우주공항도 늘리고 있고 뭐 이거 막혀도 그만이야 라는 느낌으로 후반 투자 다 해주고 있습니다. 건대 불검으로 연결체 점사. 아, 이러면 이거 막혀도 정말 그만을 넘어섰습니다. 지금 앞마당까지밖에 못 먹는데 우주모함을 찍을 수밖에 없는 김도우. 좀 대진운이 아쉬울 수 있습니다. 김도우. 세계에서 제일 토스전 잘하는 두 명이에요. 일부 변화때 돌리면서 6시 파고듭니다. 대장간 미사일 맞추고요. 폭풍 피하고요. 앞마당 때려주면서 바이킹 컨트롤 볼까요? 바이킹 컨트롤 조금 손이 꼬이는 것 같은 조성주.
하지만 이런 소모전은 테란 입장에서 나쁠 게 없고 바이킹이 결국엔 공중을 먹었습니다. 아, 거신 다 잡히고 그래도 우주모함 어떻게 옵니다. 조금씩 그래도 버텨보려고 하는 김도우. 김도우 진짜 잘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엄청 잘하는 겁니다. 아, 이거 한 번 더 버티나? 추적자로 바이킹 점사. 해병 2업이거든요. 탱크로 추적자 잡고. 오, 이것도 한번 버텼습니다. 야, 진짜 잘하는데요. 게임 뿌리고요. 해방선 배치하면서 내려갑니다. 바이킹도 있고 유령도 있고 해병도 있고요. 폭풍 한 방 제대로 들어갔어요. 하지만 밑에서 파고드는 추적자들의 해방선으로 제압해줬고요. 이번에는 문제가 뭐냐면은 캐리어의 업그레이드가 02업밖에 안 돼 있다라는 점. 그래서 요격기가 생각보다 오래 못 버팁니다. 아까 클램과의 경기랑 다르죠. GG. 애틀란타에 또 온사이드 팬분들이 많이 오셨을 텐데 또 조성주 선수 굉장히 경기 잘하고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이번에 우주관문 받고요. 김도우는 또 거사조 가는 거죠. 김도우의 middleman 거사조. 특히 이 맵에서 아까 클램을 잡았습니다. 200대 200 교전 가서 확실하게 승리를 거둬줬거든요. 불멸자 찍어주고요. 김도우는 이런 식으로 또 거사조를 가면 애지간한 찌리가 좀 안 먹힐 거거든요. 그런데도 조성주는 내려가네요. 정말 안전하게 불멸자도 찍고 천천히 멀티를 먹는 타입이니까 솔직히 토스가 짜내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러시는 막아야 되는 게 맞긴 하거든요. 그래도 조성주는 한번 내려가 봅니다. 자신이 있다는 거죠. 김도우 멀티 안 찍고 보호막 취소를 두 동을 올렸습니다. 먼저 해병 하나 잘랐고 두 기, 세 기까지 잘라줍니다. 살짝 고개 빼꼼 내밀었는데 해병 세 기나 잘렸어요. 끝까지 몰아붙이겠다는 건가 조성주. 조성주도 지금 과투자하는 거예요. 만약 이걸로 아무것도 못하면 지는 겁니다. 연결체가 없어요. 조성주 그래도 계속 들어갑니까? 근데 빼나요? 빼는 느낌보다는 앞마당 쪽 가려고 하나. 오, 불멸자 하나와 러시. 전차 들어올리고요. 공성 모드 못한 상태에서 부랴부랴 도망가는 조성주. 이건 김도우가 가위바위보 싸움에서 확실하게 승리를 거뒀습니다. 조성주가 좀 상대방이 트리플을 빨리 먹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건지 짜내서 공격을 받고요. 아무튼 김도우가 보통 이렇게 안전하게 거사조를 준비를 할 테니까 솔직히 저런 찌르기가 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조성주, 와, 쿼드러플 바로 가는 거 너무 좋은데? 김도우는 이런 경기는 오히려 캐리어 가면은 안 좋다라고 판단한 것 같은데요. 지상군으로 몰아붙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와, 3벙커. 본인도 불리한 건 알아, 그쵸? 김도우가 너무 영리하게 빨리 쬐어요. 멀티를 바로바로 늘려가지고 어차피 테란이 공격 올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너무나 배를 잘 불려서 조성주가 생각하는 것보다 상황이 더 불리할 수 있는데, 와. 근데 일단 융합로 봤고요. 아이고 로자링님, 아이고 진작에 설명 좀 드릴걸. 아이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면으로 들어가보는 김도우 사령부 두드리고요. 일꾼 나오면서 막아내려고 하는데 방해 매트릭스 버티기는 지금 기똥차게 버텼어요. 보세요. 지금 인구 차이 보세요. 기똥차게 버텼습니다. 말도 안 되게. 사령부 다 살렸고. 근데 문제는 김도우가 너무 돈을 잘 먹고 있다라는 점. 거기다가 함대 신호수도 미리 준비를 해서 전투순양함도 대처가 된다라는 점. 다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하나요? 근데 정면에서 오는 걸 봤기 때문에 조성주도 지금 막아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방해 매트릭스 있고요. 방까마귀 좀 아끼는데 일부러 자동 포탑. 아, 방해 매트릭스 업을 안 할 수도 있겠는데요. 차원도야. 이번에는 김도우가 대놓고 잘 들어가가지고 아, 지상군 녹였어요. 방해 매트릭스가 없는 밤까마귀라서 생각보다 잘 막아내지 못한 조성주. 이러면은 이제부터 돈을 절대로 막을 수가 없습니다. 초반에 빨리 끝내려고 했던 조성주의 판단이 이번에는 독이 되면서 다시 한번 1대1 그리고 마지막 세트까지 갈 것 같은데요. 앞전멸. 지금 전투순양함 빵빵업이고 GG. 이거는 토스가 잘 막을 수 있겠죠? 와, 저게 살면서 그 와중에도 견제를 많이 하네. 저게 체력 한 대, 건설로보 한 대 맞으면 죽었거든요? 엄청나구만. 이래도 테사기가 아니야? 1세트, 2세트는 결과적으로 이제 불멸자 거신 뭐 불사조 플레이였기 때문에 플레이 스타일이 결국에는 똑같은 성향으로 이제 귀결이 됐거든요. 근데 이번 세트는 사클 트리플. 전멸이고요. 전멸을 보냐 못 보냐 큰데 보나요? 뭐야, 저 왜 이거 보여줘? 아니 왜 저걸 보여줘? 보여줘 빨리. 봤는지 못 봤는지 저 중요해. 그치, 그치, 오케이. 당연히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일단 봤기 때문에 탱크 찍고요. 김도우가 사관문을 많이 안 한다고 생각하면은 조성주도 크게 수비에 투자 안 하고, 와, 이렇게 투자를 안 해? 1탱크라고? 야, 이러면은 테란이 너무 좋죠. 벙커도 앞마당에 하나밖에 안 지었고 김도우의 성향을 알아서 그런 걸까요? 이러면은 지금 테란의 빌드, 와, 2엠베까지 올렸어. 야, 이거 거의 맵핵이다 이거. 조성주는 지금 결국에는 김도우의 이런 운영형 점추라고 생각을 하고 배를 미친듯이 불려놔가지고 상황이 엄청 좋거든요. 배를 <laughs> 여러분들 이거 보고 황혼의 상대로 배 불리면 점추에 그냥 정신 나갑니다. 김도우가 한번 나오는데요. 근데 조성주도 안전하게 수비형으로 병력을 배치시켜놨고 위에서 내려오면은 이거 싸먹을 수 있다. 근데 앞점에 바로 박아버리는 거 너무 좋아요. 오, 이런 컨트롤. 근데 거실 하나밖에 없어 생각보다 안 세거든요. 근데 역장. 오, 여기서 건설 로봇 동반 양쪽으로 싸먹기. 건설 로봇이 근데 먼저 놓고 싸워서 이거는 테란이 지금 와 1, 2라 바로 직전에 이득 엄청 많이 봤습니다. 역장으로. 이건 진짜 한 끝이었거든요. 조금만 잘못 들어갔으면 오히려 먹히고 끝나요. 근데 정말 적절한 타이밍에 정말 잘 들어가서 이득을 많이 봤습니다. 이건 바이킹 있고요. 막아내기 쉽겠죠. 추적자 데려온 거는 조금 아쉽지 않는 바이킹 점사? 전략소환? 와, 하나 잡아서 또 돼. 야, 집중력 봐, 김도우. 이것도 설마 본다고? 이것도 조성주 먼저 봤다. 그래도 가나? 아, 와, 이거 전 땅거미질에 끊는 플레이. 와, 이것도 끊었어. 들어올렸는데. 타이밍 왜 이렇게 매섭지? 조성주가 아까 맵핵 같은 판짜기였으면 이번에 김도우가 자꾸 들어가는 타이밍이 매서워요. 타이밍 너무 매서운데 이거. 업 앞서도 물량 차이가 너무 많이 나거든요. 땅거미질 계속 자릅니다. 아니 문제 토스가 지금 4대2가 돌아오고 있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그냥 빠져도 토스 입장에서 나쁠 게 전혀 없습니다. 진짜 많이 불리해요 이거. 지금 이 사령부도 여기까지 도망갈 필요가 없거든요. 조성주가 많이 당황한 겁니다. 진짜 2업 때 모든 걸 걸고 올인밖에 없습니다. 조성주도 그걸 아는 거예요. 치즈는 안 되고 이미 그냥 싸움을 잘하는 거밖에 없습니다. 김도우가 한번 와주고 이걸 미친 듯이 잘 싸운다?
자극제 먹고요. EMP 바이킹으로 거신 잡고 과연 수호방패 너무 든든하고 업 때문에 잘 싸웠는데 집정관이 생각보다 오래 버텼고 수호방패 진짜 개달달하다. 아, 이러면은 100대 0이 됐으면 100대 0. 답 없으면 3-3업 눌리지도 않았고 싸움은 당연히 업이 앞섰기 때문에 엄청 효율 좋게 싸우긴 했는데 이 정도 효율로는 절대 안 됩니다. 조성주 마지막 코인까지 내려가 버리는데요. ESL 마스터즈랑 인연이 없는 조성주. 물론 마지막 코인에서 다 이기고 뭐 우승까지 기회는 있습니다만은 험난합니다. 심지어 상대들이 너무 잘하네. 성주가 못해서 진다기보다는 상대가 너무 잘해서 자꾸 지는데요. 원래는 김도호가 조성주 클랜 만난 게 진짜 악질인데 이게 김도호가 너무 잘합니다. 이제 3-3업이라도 눌렸으면은 만약에 이 한타 싸움을 또 말도 안 되게 승리를 할 수가 있단 말이죠. 근데 안 눌렸어요, 3-3업이. 지뢰 배치 일꾼 동반하면 전투합니다. EMP 지금 집정관에 못 썼고요. 마지막 교전 여기서 녹아버립니다. GG.